서울에 이어 2019 상반기 박옥수 목사 성경 세미나가 5월 19일 광주를 찾았습니다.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는 제목으로 진행되는 광주 성경 세미나. 광주 전남 지역 성도들은 많은 시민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만나길 바라며 이번 성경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광주 지역 주요 언론사인 무등일보, 광남일보, 광주매일신문과 전남매일신문에서도 이번 성경 세미나를 특집으로 보도하거나 전면 광고를 통해 소개했습니다.
이번 박옥수 목사님 성경 세미나에서는 광주 지역의 주요 언론사에서 특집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무등일보에서도 보도를 했고요. 광남일보나 광주매일신문사, 전남매일이나 남도일보에서 보도를 해줬는데요. 한 판씩 전체를 보도해줬기 때문에 굉장히 비중이 컸었습니다. 기쁜 소식 선교에 대해서 또 박옥수 목사님에 대해서 예전에 그 인식이 많이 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목사님을 사모하고 또 목사님을 기다리고 또 목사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기를 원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성경 세미나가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시고 또 그동안 목사님께서 일하셨던 그런 부분들이 광주 전남 시도민들에게 이렇게 증거될 걸 생각할 때 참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첫날 저녁, 참석자들의 발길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가운데 성경 세미나가 시작됐습니다. 기쁜 소식 광주 은혜교회 박희진 목사의 기도 후 2019 세계 기독교 지도자 포럼 참석을 위해 방문한 인도 베델 침례 복음연합의 루터 프라산드 쿠마르 차틀라 총회장의 인사말이 있었습니다. 찬양 시간, 경기 남부지역 새노래 합창단의 공연 후 언제나 감사를 노래하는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소프라노 이수연과 클라리네티스트 김동원의 독주 무대. 마지막을 웅장하게 장식하는 전체 합창은 변함없이 광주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첫날 주강사 박옥수 목사는 요한복음 8장 말씀을 전했습니다. 간음 중에 잡힌 여자는 모세의 법에 따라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님을 만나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것처럼 참석자들도 예수님의 마음과 만나기만 하면 그 능력과 행복을 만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연결하는 부분에 대해서 참 들었는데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연결하는 부분이 참 신앙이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졌습니다.
광주 지역 언론과 시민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 시작된 2019 상반기 광주 성경 세미나. 간음 중에 잡힌 여자에게 일하셨던 예수님이 광주 시민들의 마음에도 찾아오길 기대해봅니다. 굿뉴스티비 신동희입니다.